잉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어서오세요. 용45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그 방풀만 하지 말아주세요. 일단 활은 따로 겹칠 리 없으니까 전판보다도 더 깔끔하게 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런 상황이라고 해서 잘 풀리는 건 아니니까 한번 조심조심 해봅시다. 뭐 언제나 베이스는 안정성이 무조건 베이스가 돼야 되니까 네, 총은 필요 없고요.
준비는 된 것 같네. 행운을 빌어.
내 화살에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활이니까요. 네. 고철 3개랑 석궁이랑 다 나왔네요. 고조가 소란이고 고철만 빨리 얻으면 되겠네요. 꽃은 뭐 나중에 허브 같은 거 만들거나 할 때 쓸게요. 너무 잘생긴 사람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밤입니다. 어서오세요. 양호장 소란이고요. 뭐 잘 나오니까 그냥 하나하나 얻어갈게요. 원래는 좀 효율적으로 얻으려면 패스하면서 얻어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양호장 소란이고요. 고조가 소란. 아침밥 나중에 이건 술빵 만드는 쪽으로 쓸게요. 해산 멈개 발미자 양호장 소란이고요. 템 되게 빨리 나왔어요. 그죠? 망치 2개랑 발 하나랑 뭐 케어노선까지? 네, 양호장 발검구고요. 와, 이거 발부터 나온 거 되게 좋거든요. 발이 항상 안 나오기 때문에 발 나온 거 정말 좋아요. 올라고 네, 학교 소란이고요. 꿀물 하나 더 만들 수 있는데 이건 쟁여놨다가 나중에 뚜껑을 만드는 거 되게 괜찮거든요. 일단은 뭐 허브도 괜찮긴 하지만 이쪽에 좀 더 투자를 할게요. 우물이랑 꿀은 되게 많이 나오니까 뭐 케바케긴 하지만 네, 거의 잘 나와주긴 하니까요. 네, 확률적으로 오케이. 이게 한 뭐 2개 정도만 있어도 딱 깔끔하면 꿀물이 워낙 잘 나와, 그 개수가 워낙 많게 나와갖고 2개 정도만 있어도 되게 괜찮거든요. 일단 딱 3개까지만. 네. 하나를 그냥 버릴게요. 저거는 그냥 하나 버리는 걸로. 3개 하면은 제가 탕약 만들 공간이 없을 것 같아서 탕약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정신 사나워.
초반이기도 하고. 무기 올라가지고요. 템은 끝이네요. 이제 마을에 가서 얻을 템은 끝났고 학교 가서 셔츠랑 팔 얻고 라이터 좀 얻어갈게요. 빠따 필요 없고 술빵 올라가고 하나가 2개, 2개가 3개. <laughs> 그렇습니다. 점점 불어나요. 수리검 필요 없고요. 바람막이랑 고무까지 얻어가야 돼요. 고무는 셔츠 완성하는데 필요하기 때문에 네, 그것 때문에 그렇고요. 이거 술빵 만들어주고 나중에 알코올도 뜨면 그 라이터랑 합쳐갖고 스태템 쓰는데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꿀 상황이 좋으니까 그냥 꿀로 스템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이건 패스하고요. 라이터 나이스. 물도 나왔네요. 오케이.
정신 사나.
충분히 밀죠. 방템이 하나 더 나오기도 했고 뭐 지금 이렇게 짜릿짜릿한 방템 하나 더 올라간 게 지금 이제 데미지가 되게 낮을 지금 시점에는 되게 크게 작용을 하니까요.
진지하게 해.
물이랑 요거는 그냥 꿀 만들었다. 원래 뚜껑을 만드는 게 맞는데 그 탕약 때문에 그냥 네, 탕약 더 만드는 걸로 하고 뜬물은 네, 나머지는 이거 쓸게요. 꿀물에다가 병원술 아니고요. 좀 비율적으로 볼 수도 있는데 탕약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서 네, 고무 올라가고요. 오케이, 템 얻을 거 다 얻었네요. 그리고 숲 가서 단창이랑 활 완성이랑 깃털이랑 다 얻으면 돼요. 비껴치기 50대 엄청 아파요.
정신.
수족소란이고요.
진
네, 이거 템 더 들고 오던지 아니면 템이 조금 더 나와야 돼서 그냥 빠질게요.
집중
자, 섬노노 댐 슬렁가소란이고요.
정신
빠질게요. 이것도 못 밀겠네요. 워낙에 또 템이 빨리 나오셔갖고 되게 놀랄 정도로 빨리 나오셨네요. 올라가고 한동안 스택 걱정은 없겠네요. 그러게요. 참 다행이죠. 그죠? 또 패스하고요. 슬렁가수란에 피아노선 필요 없고 깃털이랑 깃털만 딱 얻으면 되겠네요. 여기서 얻을 게 깃털밖에 없어서 네, 아마 탄약 같은 거 파밍하러 오신 것 같고 1금피고요.
장판이 보이네.
만짝 강화. 네. 그리고 베이가 좀 세 보여서 빠르게 베이 카운터부터 올라가는 쪽으로 탈게요. 씨앗을 얻고 수족소란이고요. 3 병력차니까 충분히 밀 것 같기도 하고 채템만 많이 없으시면 오래 있으실 것 같진 않아요.
정신
유리잔 패스하고요. 유리잔 사실 발에다 쓰긴 써야 되는데 바로 올라갑시다. 그러면 골목개소란이고요. 빠이빠이빠이빠이빠이 네, 던질 반격 말에 저기 호텔로 잠깐 빠질게요.
집중
보조가 총성이고요. 빠지기 잘했네요.
집중
카르페 체크. 이판 되게 다 템포 빠르시네요. 오. 따다다다다. 이거 저거 접착제는 필요 없고요. 호텔이고 숲이나 등산로를 못 먹은 게 아마 이제 있을까 올 겁니다. 채템이 더 없기 때문에 이때 딱 올렸어야 되는데 이 게임을 오디오로 하시네요. <laughs> 약간 특징이기도 하고 뭐 보시는 분들이 좀 최대한 덜 지루하게 하고 있는 거라서요. 네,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너무 시끄럽거나 말씀주세요. 혹시 완성해주고요. 이제 아마 철판은 다 썼을 거예요. 필요 없고요. 더 필요한 파르 쪽을 좀 더 투자하는 쪽으로 할게요. 등산로 가서 원석이랑 채템을 더 얻어간 쪽으로 하겠습니다. 잠깐만 사람 있으니까 빠질게요. 안 될 것 같네요. 씨앗을 얻고 사실 그 등산로 쪽이 채템 같은 거나 여러가지 지금 템 상황이 깔끔하게 나오는 곳이다 보니까 네, 좀 올려야 되긴 하는데. 주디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밤입니다. 어서오세요. 리오도 따로 없나요? 리오 추가를 안 했나? 리오 하긴 이게 나보다 안 좀 됐으니까요. 나중에 한번 캐릭터는 제가 한번 추가를 해드릴게요. 네, 좀 높게 시간 한번 내서 이거 셔츠부터 완성하고 템 없는 거 계속 인지해줘야 돼요. 이거 괜히 또 나대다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전판보다 더 위험한 경우가 나왔죠. 이런 경우가 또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갖고 그러니까 그 판마다 달라지는 거지 이게 템 잘 나온다고 해서 뭐 템 잘 나온 것도 영향이 있겠지만 그게 다는 아니거든요. 이렇게 말리는 경우도 있어요. 오히려 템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힘들어 보이죠, 그죠? 아까보다 마레가 청와서 올라가고 활 완성이고요. 와, 정도 10만 올리면 케라도 5성입니다. 오, 축하드려요. 이야, 또 케라로 재미 좀 보시겠네요. 케라 워낙 자체가 뭐 너프를 먹었다 한들, 네, 뭐 그리고 유키가 지금 많이 판에 치고 있다고 한들 아직까지도 100이 원탑인 거는 변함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케라 확실히 재밌고 좋기도 합니다. 그 크는 성장 맛도 있고 또 잘 크면은 잘 말리지도 않은 편인데다가 네, 되게 좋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되게 좋습니다. 특히 이제 캐릭터도 되게 재미있고요. 네, 올라가고 골목개소란이고요. 되게 그 스택 관리하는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올라가고 트윈보우의 배틀 부츠 올리셨네요.
진 정 그쪽이구나.
다시 한번 골목개소란이고요.
원성 올라오고요. 골목길 소란이고요. 구레베 찍으셨고요. 씨앗을 얻으면 베이 카운터 올라가지고요. 절소란이고요. 여기서 냄비랑 씨앗을 얻어갈게요. 템은 어느 정도 완성이죠, 그러면. 짜란. 아무래도 유키 단에서 좀 많이 밀린 것도 있고요. 네, 근데 약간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1, 2씩 올라가는 그 재미도 되게 있는 것 같고요. 네, 아마 원탑이라고 제가 표현을 안 했을 거예요. 제가 그것 때문에 안 그래도 원탑이라는 말보다 약간 1tier긴 1tier인데 유키랑 좀 대등하게 있거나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말씀, 그런 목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였거든요. 마레간 소란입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나셨고요. 아까 피 얼마 없으신 거 체크했죠. 마레간 베이 카운터로 일단 고무터 놓을게요. 간장 있으니까 템은 풀템이고요. 우물소란이고요. 우물소란 떴으니까 바로 갈게요. 여러분 발시 바로 봐가지고 네. 어차피 나딘처럼 뭐 발시 쓴다고 해서 지속대 낮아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순간 폭딜 스킬이니까 딜량 차이 심해졌죠.
그쪽이구나.
갑자기 머리 카운터가 이렇게 또 차이가 나고요. 라면 나이스 이중들.
집.
근데 찌르 카운터가 아니기 때문에 못 밀 수도 있고요. 반격?
진지하게.
아, 오케이, 그냥 빼신 거고요. 알코올 패스하고 올라갈게요. 그러면 저거 초콜릿을 세팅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학교소란이고 뭐 취향 차이긴 한데 네. 얼음까비 마레간 총성이고요. 이제는 왔다 갔다 하면서 채팅 구비하면서 투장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정신 사나워.
소방서 어느 정도 거기다가 지금처럼 이제 요거 이 정도 방템까지 뽑았으면은 진짜 어지간하면은 다른 분들도 많이 밀기도 하고 아마 힘든 경우는 좀 덜하긴 할 거예요. 물론 아까처럼 죽는 경우도 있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아리우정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밤입니다. 네, 어서오세요. 루라 어서오세요. 평화서 필요 없고요. 우물 한번 더 뛰어볼게요. 아마 초코파이 있었는데 그거 빼서 상자 뽑아갖고 초코파이 상자를 만들면 어느 정도는 또 채템 같은 거 중간 정도 템 두 개 생기는 거니까 커버도 충분히 될 것 같고요. 그 하나가 되게 귀중합니다. 애초에 박스를 이번 판에 되게 많이 안 쓰신 것 같아서 그것만 생각을 해보면 얻었을 때 그렇게 템 올라가는 거 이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네, 사실 풀템 만들었을 때 이 정도 템을 계속 구비를 해야 되고, 이 정도도 사실 많다고 보기엔 좀 애매한 게 개수 하나하나가 되게 좀 딸리는 것도 있고 또한 부가적으로 그것도 있습니다. 그 큰 채템이 없어서 네, 나중에 마지막 금구쯤 됐을 때면은 짜잔 채템 다 빠질 거란 말이죠. 개수가 많더라도 은근 빨리 빠지고요. 뭐 이나저나 채템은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불릴 수 있는 건 불려야죠. 그죠? 또 어차피 책나 있었으니까 그거 뽑아가는 쪽으로 할게요. 이거 책나 없고 오케이. 돌멩이 얻으면 완성이고 상자랑 돌멩이 같이 얻을 겸 해서 터널 가서 파밍할게요. 수박 있나요? 없고요. 호텔 총성 견제하러 갑시다. 상자 까비 사자 충전 해주고 총성이니까 아마 잠깐만요. 아르다님 26 딜량 비슷하고 삐플 찍으셨고요.
집중.
삐플 찍으신 게 아르다님이시네요. 이거 빠집시다. 싸우지 말고. 이거는 나중에 곰고릴라나 위크를 잡아서 어느 정도 붙여야 될 숙련도라서 템은 풀템이고 채템 싸움을 더 하던가 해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호텔 총성이고요. 발공구 견제하러 가신 것 같고 이중지 조심. 발시만 받고 도망갈게요.
그쪽이구나.
선생님 반격을 제가 맞았네요. 이거 아마 아르다님한테 쓰려고 쓰신 것 같은데 제가 맞았네요. 그죠? 유리병 패스.
정신.
총을 제니님이 가셨구나. 제니 패스.
내 눈을 속이진 못해.
애초에 제니 자체를 요즘 잘 못 봐갖고 제니 생각난 김에 이따 랭크할 때 제니 한번 해볼까요? 찌르기 말고 총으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묘지소란이고요. 근데 예전에도 그렇게 한번 하려다가 딱 때려친 걸로 <laughs> 기억하고 있는데 네.
심한 감사해. 목장가 필요 없고요. 뭐 있을 때 애들아 TV 나왔어 사랑해. 까비 밤 되고요. 밤에 다니엘은 물론 이제 뭐 다니엘분이 못 푸신 것도 있지만 그래도 밤 다니엘은 조심해야 돼요.
정신 사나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2, 9와 좋습니다. 좋아요. 교회 총성이고요. 이클랜 빠르게 돌아줘야 돼요. 제가 무조건 잡아야 되고요. 생나가 두 개지요. 그렇습니다.
집중.
반격 오케이. 때립시다. 반격도 빠졌고
정신.
크리 한번
정신. 집중.
올라오고. 오늘 왜 로우 텐션이신가요? 안 좋은 일 있으셨나요? 아니요, 이제 안 좋은 일이 있다기보다는 걱정 감사합니다. 딱 걱정 감사드리고요. 안 좋은 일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그날그날 업무를 다 보고 오기 때문에 그 업무가 뭐 좀 이렇게 힘들었거나 뭐 그런 것 때문에 피곤하거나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아요.
집중. 그쪽이구나. 더블
네, 제가 뭐 따로 애초에 저는 힘든 기색을 여러분한테 가능하면은 잘 안 비추려고 하는 것도 있고 해서 네, 그런 것 때문입니다. 피로. 네. A 등급. 이게 로우 텐션입니까? 나름 이제 끌어올린 거라고 볼 수도 있죠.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가능하면은 방송할 때는 좀, 네, 그냥 계속 좀 힘든 게 없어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숨긴다고 하기보다 방송하면 해결이 돼요. 그래서 그런 것 좀 있고요. 공장소란이고요. 타협 훈련 체크. 네, 근데 말씀을 그렇게 들어놓고 <laughs> 지금도 말하는 거 딱 들어보면은 네, 확실히 말씀하신 것처럼 별 다른 점이 없긴 합니다. 네.
집중.
8대
정신.
A 등급 누르셨고요. 탈진 한번.
정신.
Level up nice. 이거 키워드민과 안 좋은 거긴 한데 그래도 뭐 숙련도가 거의 비슷비슷하기도 하고 미는 거 큰 무리 없어서 좀 밀면서 할게요.
진지하게 해.
절소란이고 절 총성이었을까 제니님 밝은 거고요. 제니님 같은 경우에 이중대 같은 거
그쪽이구나.
빅저선난교.
진짜 되게 치명적으로 들어와요. 워낙에 그 주변이 빠지고 나서 그 복수를 꽂아야 되는데 복수기 이제 최근 상태로 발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중대 노리는 경우가 정말 제니한테는 엄청 되게 슬픈 상황이거든요.
집중. 집중할 시간이야.
그러니까요. 무기가 깨지신 건지 잘 모르겠네요. 아까 티아나로 잠깐 봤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완파가 나신 거라면 정말 운이 없으신 건데. 네, 너구리님 파란색, 아 바이던트였나요? 파란색이면 바이던트였던 것 같은데. 병원수란이고요. 에이플 찍었고요. 제가 찍었고요. 이거 타이어 좀 더 가져갈게요. 우물 나중에 꽃 얻어가고 잔트템이 많아서 이렇게 운영을 해주고요. 나중에 이제 생선 올릴 타이밍 오면 생선부터 빨리 쭉 올라갈게요. 망치 패스하고 키도 제 킬이라 좀 잘 나와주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뜬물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뜬물 같은 거 해갖고 세팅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네요. 에이플 마이닝 큰 거 좀 커요. 거의 다 제가 카운터를 다 102로 올렸기 때문에 102분들 제가 다 견제 싹 잡았죠. 그래서 약간 아이러니한 부분이 됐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뭐 큰 이득을 보지는 못하게 되는 머리 보호가 됐네요. 그죠? 이 정도 조심하고요. 다시 뽑고 라이터 얻으러 갑시다.
그쪽이구나.
오케이. 고주가 총성이고요. 제니님인 거 항상 기억해두고 지화의 배틀 부츠까지 드랍까지 있으시기 때문에 투템 많이 쟁여놓으실 거 각오하고 저도 그만큼 투템 빨리 따라가야 돼요. 네, 고주가 소란이고요. 아, 무기 올리시려 근데 트레 하나를 빼신 거 같거든요. 아닌가? 아니, 빼실 만한 분이 없는데 따로 만드신 건가? CD 필요 없고요. 라이터 나이스. 네, 그렇습니다. 다 베이 카운터로 됐어요. 고조가 빛나는 Life is no time for reaction. 이거 연못이랑 모래사장 가서 물이랑 뭐 여기도 물 잘 나오긴 하는데 꽃이랑 특히 이제 꽁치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꽁치 얻어야 돼서 꽁치가 좀 급할 것 같네요. 15렙 찍으셨고, 네. 꿀물 나이스. 눈동장 전술백까지 쓰시네요. 룰라도. 네, 룰라도. 그럴 수도 있고요. 맞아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뭐 사실 어떤 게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까지 너 때 맞아가면서 빼야겠는데요. 상자라. 잠깐 맞아가면서 하는 거. 다른 분한테 맞았네요. 이거는 그냥 아르다님은 빼신 거 아니면 이즈 맞고 계신 거고요. 네. 뭐 운만 좋게 좀 많이 맞았네요. 근데 이거는 원래 빼는 게 맞았는데 제가 조금 스탯템 욕심을 부려갖고 그때 맞은 건 제 실수고요. 스탯템이 되게 중요한 상황에 저렇게 몇 대 더 맞아주는 건 되게 큰 거라 스탯템이 없기도 하고요. 네, 탄창 패스하고 꽁치도 최대한 많이 얻어가 볼 건데 아무래도 드라우빗이 아르다님이 신경을 써서 가져가셨을 거라고 조심스레 판단을 내려봐요. 꽁치가 아무리 개수가 조금 뭐 후반 가서 한두 개 나올 법 정도하게 남겨놓으셨더라도 네, 많이 가져가시기도 하고 이때쯤이면 다 풀템 맞추시고 참치나 꽁치를 다 견제를 하시기 때문에 없다고 보는 게 맞을 수도 있겠네요. 뭐 한 마리라도 나오면 이득이겠지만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오일 아니고 딱 세 번만 더 돌아볼게요. 지금 목 돌아가면서 견제 좀 해야 되는데 오일 쪽 파밍해서 올라가는 쪽으로. 네, 훈헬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밤입니다. 어서오세요. 고조가 밝음구 가진 않을게요. 갈 필요도 없으니까. 등딱지 냄비 없으니까 패스하고요. 꽃 나이스. 뒤로 패스. 잘못 들었네요. S등급 찍으셨고요. 고조가 아마 아르다님이실 거예요. 잘 크셨으니까. 오일 좀 얻어가지고요.
집중.
리플 충분히 밀어요. 다니엘님은 밤이더라도 밉니다. 지금은 이제 수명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방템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원래 애초에 다니엘 자체도 그러니까 뭐 방어력이 높다고는 하지만 되게 체력이 그만큼 또 낮은 걸로 알고 있어서 네, 좀 나름 죽창 느낌이 많이 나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네.
정신 사나워.
어차피 S 찍으면 방간이 붙기도 하고요.
집중.
프리 한번 가위랑 인천 모형 다 필요 없고요. 레이저 포인트 오일 좀 더 얻어갈게요. 오일이 좀 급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생선 같은 거 따로 구할 수 없으면 오일 같은 거 좀 많이 쟁여놓기라도 해야 됩니다. 일단 오일 쟁여놓고 그 다음에 항구 견제하러 갈게요. 제가 봤을 땐 참치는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저렇게 완벽하게 모래사장 견제를 하셨으면은 느낌상 참치가 남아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뭐 큰 꿈이긴 한데 한번 봅시다. 뭐 있으면 이득이고 없으면 말고요. 호텔 수란이고요. 종이 두 개 필요 없고요. 따로 뭐 슈뢰딩거 만들 건 아니니까. 리볼버 필요 없고요. 수돌이랑 뭐 등딱지랑 여러가지 뭐 얻을 수 있는 거 얻어가 봅시다. 또 항구가 워낙에 이 참치 하나 때문에 되게 값어치가 높다 보니까 여러가지 템 버리시는 것도 있고 해서 점엽법 어떠실까요? 점엽법도 괜찮겠네요. 점엽법도 한번 노려봅시다. 그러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일단 기회가 된다면야 그렇긴 할 텐데 그것도 일단 최후의 보류로 조금 플러스 효과로 간다는 느낌을 생각을 해놓을게요. 왜냐하면 이제 채템이 조금 더 급하다 보니까 1분 2초를 채템에 좀 써야 되다 보니까 물론 이제 딜량도 높으면 좋긴 하지만 네.
그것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거나 파밍을 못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총캐분들이 이거 생선을 좀 빨리 빼가신 걸 수도 있고요. 다 있네요. 발공구고요. 다 나이스. 그리고 그 킹선회까지 이러면 뭐 파밍 거의 안 하셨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킹선회가 남아있다는 거는 하나짜리라 하더라도 파밍 그만큼 오래 안 하셨던 거니까. 네, 연못수란이고요. 딱 말해 리볼버 필요 없고요. 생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건 파밍 확실히 안 하신 게 맞네요. 모래사장이 그만큼 털렸기 때문에 이런 유추도 가능했던 겁니다. 물론 이제 대부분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좀 예민하게 구시는 분들은 다 털어가시는데, 네, 혹시나 네, 그 한번 걸어본 거죠. 그래도 그게 잘 먹혀서 다행이네요. 복수극은 안 쓰게 항상 차대 치고 빠지고, 후반 복수극은 또 나름 아프기 때문에, 또 아프기도 하고 제니한테 이득이기 때문에 한 대만 치고 빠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반격을, 소위 반격을 좀 약간 대처하는 그런 느낌으로 좀 치고 빠져주면 제니 입장에서 정말 화가 나요. 저거는 제니가 계속 복수극을 해서 유지를 해야 되는데 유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한 대 치고 빠져주면 저렇게 좀 슬퍼지거든요. 저거를 계속 노려줍니다. 저거는 또 제니를 많이 해본 입장에서 알 수 있죠, 그죠? 제니를 많이 안 해봤으면 이런 판단이 나오지도 않았을 거예요. 제니로 워낙 좀 억울한 경우를 많이 당해봤고, 제니 자체가 좀 한 방 한 방을 되게 좀 강력하게 좀 위험위험하게 가져가다 보니까 네, 아이고 빼면 안 되는데 빼셨고요.
집중. 집중할 시간이야.
그냥 빼셨고요. 템 많이 좀 없으신 것 같아요, 그죠? 표광석, 라이터, 육금구고요. 육전. 일단 물이 좀 급급하네요, 세템 때문에. 자, 어렵다. 근데 다른 데 가기가 조금 그런데 일단 가봅시다. 골목길에서 총성이고요. 시간 58대 하는 남자는 셀레 영혼의 한 번에 악당을 호텔 총성이고요.
진 진짜 그쪽이구나.
잠깐만요. 한 채로 1, 가드 한번 다니면 충분히 밀죠, 그죠?
정신.
SS 같고요. 스칼 발검구고요. 항구 아마 참치 찾으러 오신 것 같은데 한 마리 뭐 남은 거 제외하고는 네, 아예 없다고 보기도 하고, 한 마리 정도는 또 가져가실 법하기 때문에 없다고 생각을 할게요. 자, 뭐 일단 더블 적전수에 뜨긴 했는데 항구 발금구고요. 오일 빨리 얻어서, 아, 네, 오일도 뭐 파밍할 게 없네요. 지금은 진짜 뭐 따로 파밍할 만한 게 없네요. 따로 못 잡아서 진짜 뭐 원하는 거 뜨지 않는 이상은.
정신.
호텔수란이고요. 네, 아르다는 드라업이라 채팅 많이 쟁여놓으셨을 것 같아요.
집중할 시간이야.
네. 일단은 최대한 싸움 좀 피하고, 네, 한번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왔다 갔다 하긴 하되 싸움을 피하는 쪽으로 할게요, 가능하면. 그래서 필요 없고요. 향구수란이고요. 청갑옷. 그리고 지금은 부상 하나하나가 특히 몸통 부상이나 손 부상 같은 거나 머리 부상 같은 경우, 발 부상 같은 것도 다 동일하고 하나하나 되게 크게 작용될 법 하거든요. 잠깐만요. 또 하나 있나? 잠깐만요. 일단 오일 만들어 놓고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슬렁가 고생했습니다. 희생양 킬 하셨고요. 아이고 많이 맞으셨나 보다. 다니엘님 킬이면은 어부지리로 잡힌 걸 수도 있고요. 고생했습니다. 일단 근데 돌멩이 얻을 곳이 호텔이라서 호텔 돌멩이 좀 불안한데 꽃이 잘 안 빼가시긴 하시거든요. 가끔 이거 복수극 왜 빼야 되는데 그냥 할게요.
정신 그쪽이구나. 집중.
그냥 쭉 하시네요. 아, 안 좋은데?
진지하게 해.
오케이. 참치구이 하나 남았고 홍화 2개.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라이터 패스하고. 하나라서 가끔 파밍하시면 빼가시긴 하거든요. 이게 하나라서 왜 또 많이 쓰는 경우도 있고. 아, 못 가져가겠네요. 호텔 총성이었고요. 4명 남았기 때문에 이제 자리 싸움 할 때 밀릴 거예요. 한 명은. 네. 올라오고. 호텔. 복수 쿨이에요. 호텔 발공구. 저 호텔에서 살겠다는 소리죠.
진지하게 해.
호텔 안 가겠습니다. 네. 또 뭐 거의 경고를 해놓으셨네요. 그냥 슬렁가 오지 마라 이 소리 해놓으셨네요. 그죠? 슬렁가 하나. 이게 근데 그나마 다른 사람이 살아서 이득을 봐야 되기도 하는 게 아르다님을 정면으로 싸우기에는 제가 좀 부담이 커서 반파. 아이고야.
집중할 시간이야.
반파까지 이 상황 이 타이밍에 큰일났다. 네, 하여튼 그런 부분에서 되게 이중질 같은 거 노릴 법해서 또라머리 맞아주시고 제가 때리면은 확실히 할만한데, 아이고 반파 났으면. 김슬시님 어서오세요. 류라 좋은 밤입니다. 어서오세요. 슬렁가 소란이고요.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나셨고요.
누군가가 사망했어.
그러니까요, 중요할 때. 일단 안 밀게요. 제가 저걸 좀 이용을 합시다. 네, 공태로 때릴지 은퇴로 때릴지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공태 한번 해볼까요? 이거 올림판도 요즘 공태에서 되게 잘 풀려갖고 템. 그러니까 또 저렇게 오래 버티신 게 또 확실히 불서에서 이득이니까요. 고생했습니다. 바람을 타고 흘러 우리 지금을 잊지. <laughs> 룰바 회색직군이요. 체크. 생각하지 마 우리. 40초고요. 그냥 공태로 때릴게요. 운 좀 안 좋아서 많이 맞더라도 공태로 이득 본 게 많으니까 공태 한번 밀고 나가봅시다. 운 좋으면 또 아르다님 계속 때릴 수 있거든요. 그만큼 도박을 하는 겁니다. 은퇴나 공태나 뭐 비슷한 부분이라. 몸이 부서지는 건 함정. 맞아요. <laughs> 진짜 확률이라. 네, 확률에 한번 걸고 싸워봅시다. 아르다님 최대한 많이 때려야 돼. 제니님은 의미가 없어요. 뭐 제니님 어차피 1대1로, 물론 제니님도 위험하긴 해요. 1대1 남았을 때 복수극 주변이 진짜 매섭긴 하거든요. 네. 이거 한번 혹시 모르니까 아껴놔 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이거 무빙 쳐서 때리는 거 조심하고요. 그냥 저 때릴게요, 오면. 네. 없으신 것 같고 공태로 그냥 달릴게요. 이중대 조심하고요.
정신 그쪽이구나.
호텔이 아니고 오케이요.
진지하게 해.
꼭 잡을
정신 집중.
받아서 너가 미워진데도 괜찮아. 공태인데?
집중.
까비.
정신 사나워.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하셨고 주변 있으시거든요.
진지.
한번 빼고. 지금은 잊지 마요. 때리시면 킬인데 언제 고생했습니다.
정신.
나이스. 공태가 잘 먹혔네요. 고생했습니다. 오케이. 아, 이게 딱 공태가 딱 깔끔하게 써진 얘인데 나이스 나이스. 아르다님 견제 잘 됐고 제니님 견제 잘 됐고 오케이, 나이스.
이겼다고 해서 방심하지 않아.
고생했습니다. 아, 그쵸. 이게 제니님 살려둔 판단도 잘 먹혔고 공태도 잘 먹혔고, 아, 너무 깔끔했네요. 고생했습니다. 나이스. 좋습니다. 진짜 깔끔했어요. 고생했습니다.